찬또 따라 고고! 대전 찬스방 찬원 찬스 대전 찬스방 누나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이렇게 대전에서 먼 남양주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셨네요. 빛나는 트롯프린스 이찬원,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해 청주 찬스에서 오셨네요. 이곳은 남양주 에코랜드 산책로이고요. 이렇게 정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포토존도 있네요. 와, 주차를 하고 이렇게 먼 산책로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랜드 가을음악회 팬클럽 승하차장, 이렇게 산 중턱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포토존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공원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버스 대전 찬스방에서 오셨고, 또 저쪽 흰색 버스는 청주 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와, 현재 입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제가 위에서 내려다 봤거든요. 축구장이 온통 로즈골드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지금 관객석을 로즈골드로 채우고 있습니다. 네, 전국에서 온 찬스님들 그리고 남양주 시민분들까지 오셔서 가지고 이곳 별내면 축구장이, 에코랜드 축구장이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공연은 저녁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오셔서 자리를 꽉 채워주셨네요. 저 멀리 찬스 버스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별내면 행사가 아닌가요, 이게? 함성 소리가 전혀 없어요, 어떻게. 자, 여러분, 이 박수라는 것은 혈액순환과 그리고 신경성.
와, 벌써 이렇게 채워주셨네요.
자,
진또배기, 망원동 브루스, 트위스트 고고. 와, 대단합니다.
아, 너무 많이 오셨네요.
와,
전국에서 한 1,000여 명이 오신 것 같습니다.
주최 측도 놀랐어요, 지금. 와,
즐거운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5시간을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진짜 초대박 인파입니다.
5시간이면.
밥 한번 먹자 사나이 청춘. 이곳 별내면을 오늘 로즈골드 빛으로 물들일 것으로, 감동의 물결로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인사하세요, 인사. 예, 앞사람, 뒷사람, 옆사람. 자, 오늘 제10회 에코랜드 가을음악회 1부 행사를 맡은 남양주시 정기연예 별내비치회장 부탁드립니다.
와, 대박입니다. 와, 이렇게 체험 공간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수많은 시민분들과 찬스님들이 앉아 계시네요. 와, 이곳이 에코랜드 입구인데 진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찬또 따라 고고 대전 찬스방 찬원 찬스 대전 찬스방 누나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이렇게 대전에서 먼 남양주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셨네요. 빛나는 트롯프린스 이찬원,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해 청주 찬스에서 오셨네요. 이곳은 남양주 에코랜드 산책로이고요. 이렇게 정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포토존도 있네요. 와, 주차를 하고 이렇게 먼 산책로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랜드 가을음악회 팬클럽 승하차장, 이렇게 산 중턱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포토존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공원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버스 대전 찬스방에서 오셨고, 또 저쪽 흰색 버스는 청주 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와, 현재 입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제가 위에서 내려다 봤거든요. 축구장이 온통 로즈골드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지금 관객석을 로즈골드로 채우고 있습니다. 네, 전국에서 온 찬스님들 그리고 남양주 시민분들까지 오셔서 가지고 이곳 별내면 축구장이, 에코랜드 축구장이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공연은 저녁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오셔서 자리를 꽉 채워주셨네요.
자, 안녕하세요.
저 멀리 찬스 버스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별내면 행사가 아무 생각 전혀 없어요, 그게. 자, 여러분, 이 박수라는 것은, 혈액순환과 그리고 신경통.
와, 벌써 이렇게 채워주셨네요.
자, 요즘은
진또배기, 망원동 브루스, 트위스트 고고. 와, 대단합니다.
와, 전국에서 한 1,000명이 오신 것 같습니다.
주최 측도 놀랐어요, 지금. 와.
자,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만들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가 5시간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진짜 초대박 인파입니다.
5시간이네요.
밥 한번 먹자 사나이 청춘. 이곳 별내면을 오늘 로즈골드 빛으로 물들일 것으로, 감동의 물결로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와, 대박입니다. 와, 이렇게 체험 공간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수많은 시민분들과 찬스님들이 앉아 계시네요. 와, 이곳이 에코랜드 입구인데 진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